아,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나? 아, 먼저 다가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이가 보는 아이의 특징이 갈릴 때가 있어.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? 한 가지는 간택 당하길 기다리는 사람, 다른 한 가지는 본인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절대 마음 안 여는 사람. 이게 완전 나뉘는 것 같아. 대부분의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마음에 들면 다가가는 편에 속해요. 쟤가 나를 봐주겠지 하고 가만히 있지 않아. 밥이라도 먹으려고 하고 뭐라도 하려고 하지 가만히 있지 않는단 말이야. 나 봤나? 이렇게 안 해요. <laughs> 대부분의 이분들은 그래. 이 와중에 E와 I가 섞이신 분들이나 이성과 교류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좀 그럴 수 있겠지만, 그 대표적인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저 사람이 나를 봐주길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. 답답해 죽어요. 그래서 보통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. 본인이 다가가 까이더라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, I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사람한테 관심이 없었어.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flirting을 하거나 나한테 잘해줘요. 그러면 갑자기 이제 마음이 생겨. 근데 표현은 못해. 저 사람이 나한테 밥 먹재. 그래 알겠어. 저 사람이 나랑 카페 가재. 알았어. <laughs> 그럼 우리 오늘부터 사귈래 하면 나도 막 생각해봐. 같이 밥 먹을 때 나빴나? 아니. 같이 뭐 카페 갈 때 어색했나? 아니. 그러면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상대방이 막 설득해. 그래도 한번 만나보자. 괜찮다. 이러면서 설득을 막 해. 그러면 잡혀가. <laughs> 이런 사람이 있고, 완전 정반대의 아이는 자기 이상형이 정말 완벽하게 있어서 누가 다가오는 게 일단 중요하지 않아. 내가 먼저 다가가진 못해도 내 마음속에는 정해져 있어, 누군가가. <laughs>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되게 적극적으로 뭐 말 걸고 밥 먹자고 하고 뭐 하고 할 수 있냐? 약간 그것도 아닌 거야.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완전 꽂힌 사람이 아닌데 나한테 막 다가오려고 해. 약간 밀어 일단.
Nope.
보려고 안 해. <laughs> 그 사람이랑 밥을 먹으려고도 안 하고 카페 가려고도 안 하고 뭐 일단 안 해, 안 해. 오늘이 자기가 원하는 이상형으로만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거야. 여기서 포인트는 정말 E이신 분들은 내가 꽂히는 사람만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되게 잘 꼬신단 말이야. 꽂혔다? 무조건 가야지. 당장. 근데 이러신 분들은 거기서부터 혼자 좋아해. 그래서 막 계속 기회를 노려. 아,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나? 아, 먼저 다가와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뭘 못해. 저 사람한테 마음은 꽂혀있는데 행동을 못하는 거야. 좋아하는 감정이 텔레파시로 통했으면 좋겠는 거야. <laughs> 이제 거기에 꽂혀 있으니까 나에게 다른 사람이 다가온다 하면은 더욱더 이제 밀쳐내게 되는 거죠. 텔레파시 기술 나와야 돼? <laughs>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혼자 일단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. 저 사람 보면서 어떻게 할지 저걸 할지 그 기회를 노려. 그 정말 조그만한 틈을 노리고 뭘 하려고 행동을 하는데 상대방은 보통 눈치를 채지 못할 정도의 행동을 하는 거죠.
뭐 했어? <laughs> 약간 요 정도의 flirting. 제가 항상 느끼지만 I분들의 flirting은 대체적으로 뭐야 이게 flirting이야 하는 정도가 정말 많거든요. 계획해가지고 막 저기서 어떻게 저 사람과 말을 틀까 고민을 해서 말을 걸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. 맞아. 고심을 했지만 효과는 크지 않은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 제가 생각했을 때 뭐 I라고 다 같은 I가 아니고 E라고 다 같은 E가 아니듯이 당연히 또 다른 점이 있긴 하겠지만 저의 느낌으로 I의 대표적인 그 두 가지 연애 타입의 느낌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타입이신가요?
깜찍한 윙크 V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 또 기절 또 광대 승천.